명호형 사진은 영혼이 깃들어 있어. 추천 이백십 개. 밑에 대댓글로도 달아주셨네요. 이 표현이 정확하다.
아.
오늘도 감사합니다.
짜잔. 오! 올려 백오에 내려가 이십밖에 안 돼.
어, 그, 그,
올려가 월등히 많으면 아, 이거는 댓글이 상당히 좋은 댓글이 많다라는 자신감.
음.
아침부터 일어난다.
<laughs> 어, 첫 댓글이죠?
추천이 굉장히 많이 달렸고.
어.
오!
명호형 사진은 영혼이 깃들어 있어. 추천 이백십 개. 밑에 대댓글로도 달아주셨네요. 이 표현이 정확하다.
아.
오늘도 감사합니다.
기자님 칭찬이 되게 많은 것 같은데요?
네. 원주로 이사갈 준비하겠다.
<laughs>
<laughs>
야.
어, 인정한다. 저런 댓글 좋아요.
음.
감사합니다. 저희 팬분들.
선하게 생기셔서 더 좋다.
오, 이거 좋다. 저런 댓글 달아야 돼.
장세희 치어 인사성도 좋고 항상 웃는 얼굴.
<laughs> 어,
싱글싱글하면서 저런 거 좋아. 다 필요 없고 이쁘긴 이쁘다.
한 분이 막 이렇게 쓰신 거 아니죠, 다?
아니, 아니.
<laughs>
장세희 짱이다.
오, 오, 치어 중 제일
오.
극찬의 댓글을 보면 어떤 기분이?
감사한 것 같아요. 더 오히려 힘나가지고 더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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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성격 활달하고 끼도 있어 보이네. 시원시원하게 생겼네.
저거, 저거, 저, 잠깐만. 저게 강원도 여자다.
<laughs>
<laughs>
<laughs> 저는 서울 여자예요. <laughs> 아까보다 좋은 댓글이 되게 많은 것
네,
음.
같아요.
누나 나 죽어.
아, 너나 나 죽어.
<laughs>
상큼하네.
상큼하네.
이쁩니다.
우와 진짜 예쁘다.
우와, 진짜 예쁘다.
아 역시 클라스 명호야. 나의 영원한 그녀 장세희 사랑한다.
오.
어, 저도 사랑해요.
사랑해 세희. 난 너 보러 농구장 가.
근데 이래놓고 다른 열 개 다 다니고 있었어요.
마지막 댓글은 장난기 어린 모습이 귀엽게 느껴지네요.
야, 명호 형도 저런 걸 노린 거 아니겠습니까?
<laughs>
예.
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기사 두 가지 모두 봤습니다. 어떠셨나요?
불과 한 삼 년 전인데 그때로 돌아갔던 것 같아요. 지금은 조금 다른 삶을 살고 있는데 다시 되돌아본 느낌?
추억, 추억.
추억여행?
음.
음, 되게 더 감사한 것 같아요.
그 세희 씨한테 고마운 건 여기 이렇게 흔쾌히 출연해 주신 거에 대해서 정말 진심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
어, 저, 제가 영광입니다.
아닙니다, 아닙니다. 진짜 우리가 영광입니다. 예. 오늘 이 시간 후에 세희 씨의 필라테스 인터뷰를 단독으로 계열하고 있습니다.
제가 지금 어떻게 지내는지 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세요.
음.
여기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자, 오늘 이렇게 그 긴 시간 동안 함께 해주신 장세희 치어리더에게 한 번 더 고맙게 생각하면서 마지막으로 세 명 같이 한번 인사 한번 하시죠.
감사합니다.